대한민국 국적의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 윙어와 스트라이커 포지션을 소화하는 황희찬은 차붐 박주영, 손흥민, 황의조에 이어 한국 축구 역사상 유럽 오 대 리그 한 시즌 열 골 이상을 기록한 여섯 번째 선수이자 손흥민에 이어 피엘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두 번째 선수라고 합니다. 다치지만 않으면 황희찬이 최고지라는 수식어가 있을 만큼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씨찬이 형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동원컵 득점왕과 화랑대기 대회에서 열아홉 골을 몰아넣어 역대급 기록으로 득점왕을 차지했고 호주에서 열린 세계 유소년 축구 대회에서도 스물두 골을 넣으며 득점상 이십일 회 차범근 축구상을 수상하며 떡잎부터 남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포항제철 중고로 진학하며 고이임에도 팀의 주축으로 활약해 득점왕과 엠브이피를 수상했고 이천십오 년 K리그 드래프트에 지원, 포항 스틸러스의 우선 지명을 받았지만 오스트리아의 레드불 잘츠부르크에 입단했죠. 잘츠부르크에 입단한 씨찬이 형은 세계 최고의 특급 괴물 유망주 홀란과 잘생긴 미나미노와 함께 뛰게 되는데
아, 빗맞습니다만 슛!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역시 황희찬이죠? 포항제철고등학교의 최전방 공격수 황희찬입니다.
레드불 잘츠부르크로 이적한 황희찬은 곧바로 이 부 에프씨 리퍼링으로 임대 생활을 했지만 빠른 성장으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레드불 일 군 데뷔했고 십육 십칠 시즌 선발과 교체를 오가며 총 열여섯 골 이 도움을 기록 팀 최다 득점자이자 리그 득점 삼 위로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십칠 십팔 시즌은 오랜 부상으로 고생했지만 유로파에서 빠른 돌파와 페널티킥 유도 등 맹활약하며 레드불이 첫 유럽 대항전 팔 강 진출이라는 업적을 세우는 데 공헌하며 유럽 생활에 적응했고 십팔 십구 시즌 레드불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장 계약 옵션으로 황희찬을 최소 약 백구십오억 원의 이적료를 받아야 한다며 잭팟을 노렸고 레드불의 완강한 이적 협상 자세 때문인지 황희찬은 함부르크로의 임대 이적을 선택했다고? 함부르크에서 저돌적이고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보였지만 아시안컵에서 부상당하며 리그 스무 경기 두 골 일 도움이라는 초라한 성적으로 함부르크에서의 생활은 한 시즌 만에 끝나게 되며 레드불로 복귀했습니다. 함부르크에서 복귀해 엘링 홀란 팻슨 다카와 주전 경쟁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시즌 초반 교체 출전했지만 저돌적으로 그라운드를 누비며 강렬한 존재감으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구월 헹크와의 챔스 조별리그 일 차전 해트트릭을 꽂아 넣은 홀란드와 함께 평점 십 점 만점을 받으며 챔스 데뷔전에서 한 골 이 도움을 기록했고 손흥민에 이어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첫 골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죠. 이후 황희찬 일생일대 평생 술자리 안주로 쓰일 사건이 시월 삼일 챔스 조별리그 이 차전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벌어졌습니다. 당시 리버풀 이적 후 시즌 드리블 허용 횟수가 영이었던 반다이크 앞에서 적기를 시전해 골을 넣었고 디펜딩 챔피언 리버풀을 상대로 한 골 일 도움으로 엄청난 활약을 했습니다. 황희찬은 시즌 열여섯 골 이십일 도움을 기록하며 십구 이십 시즌 리그에서 텐텐을 달성한 유일한 선수가 되었고 브라이튼, 에버튼, 토트넘의 오퍼가 있었지만 알비 라이프치히로 이적하게 되는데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티모 베르너가 달았던 등번호 십일 번을 부여받으며 라이프치히로 이적했습니다.
황희찬 선수가 독일 분데스리가의 라이프치히 구단에 들어갑니다.
십구 이십 시즌 티모 베르너는 분데스리가 전반기 일곱 경기 연속골, 리그 스물여덟 골을 몰아넣으며 레반도프스키와 함께 분데스리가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으로 뽑혔고 이에 첼시의 전설 프랑크 램파드가 직접 전화를 걸어 티모 베르너는 첼시행을 택했다고? 티모 베르너의 빈자리를 황희찬이 채우며 라이프치히 이적 첫 공식 경기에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 유럽 커리어 통산 백 번째 공격 포인트를 달성, 기분 좋은 출발을 했지만 분데스리가는 그리 만만치 않았습니다.
빠르고 강렬한 경기 스타일의 뛰어난 피지컬 능력과 운동 능력, 강력한 압박과 몸싸움을 걸어왔고 황희찬은 이 라운드 만에 부상당했습니다. 리그에 적응하지 못한 황희찬은 챔스에서 슈팅 타이밍에 접어버리고 여러 차례 패스 미스하며 최악의 경기력으로 율리안 나겔스만의 고개를 젓게 만들기도 했죠. 사실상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려났고 이후 라이프치히에서의 생활은 지옥이었습니다. 벤치를 달구는 교체 선수로 전락했고 심지어 명단 제외까지 당하는 수모에 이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아 경기를 관중석에서 직관해야 했죠. 불운과 경기력 하락으로 주전 경쟁에 밀린 황희찬은 라이프치히에서 떠날 준비를 하게 되는데 쟁쟁한 공격수가 많았고 폼도 좋지 못해 주전 경쟁에 밀린 황희찬은 이적을 결심했습니다. 이제 스물여섯 살로 적지 않은 나이가 됐고 벤치가 아닌 한시라도 빨리 뛸 수 있는 팀으로 이적을 고려해야 했죠. 챔스에서 김영만 아저씨보다 잘 접어 반 다이크를 무너뜨린 모습을 잊지 않았던
황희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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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요, 황희찬! 황희찬! 또 잡고 황희찬! 네.
않았던 프리미어 리그 구단 중 울버햄튼, 웨스트햄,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이 황희찬에게 관심을 보였고 결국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임대계약으로 울버햄튼 원더러스로 이적을 확정지었습니다. 황희찬은 열네 번째 한국인 프리미어리거가 되었고 설기현 이후 십오 년 만에 울버햄튼에 입단하게 되었죠. 사 라운드 왓포드전 후반 십오 분 교체 투입된 황희찬. 프리미어리그 데뷔전 데뷔골을 기록하며 기분 좋게 출발해 전성기는 지났지만 건재했던 라울 히메네스와 호흡을 맞추며 뉴캐슬전 멀티골을 기록하는 등 우리가 알던 저돌적인 돌파의 황희찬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Surely over the line, it's definitely in now, and it's a debut goal for Hee Chan Hwang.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쓰러지긴 했지만 울버햄튼은 일월 이십육일 황희찬의 스물여섯 번째 생일에 완전 영입 옵션 발동을 전했고 황희찬은 프리미어리그 첫 시즌 서른 경기 다섯 골 일 도움 엠오엠 삼 회라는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파울로 벤버지, 손흥민과 함께 카타르 월드컵으로 향해 한국 축구사의 전설을 함께하게 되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파울로 벤투 감독은 최종 엔트리에 황희찬을 포함시켰습니다. 하지만 카타르에서 일 차 훈련에서는 햄스트링 문제로 훈련에 참여하지 못했고 일 차전 우루과이전 역시 황희찬 대신 윙어로 나상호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황희찬이 없는 빈자리는 컸고 손흥민, 백승호, 황인범, 김민재, 이재성, 조규성, 이강인, 황의조 등 황금세대로 불리는 한국은 일 차전 우루과이를 상대로 선전했지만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같은 조인 우루과이, 가나, 포르투갈, 브라질 중 만만한 팀은 없었고 언더독으로 한국은 모든 경기에서 최고의 전력으로 상대를 해야만 했죠. 가나전을 앞두고 케이에프에이는 황희찬의 훈련 모습을 띄우며 에스엔에스 황소가 달린다고 가나전 출전을 설레발쳤지만 벤투 감독은 황희찬의 가나전 출전이 어려운 상태라고 말하며 결국 가나전 역시 벤치에서 월드컵을 지켜봐야 했던 황희찬은 한국의 삼 대 이 아쉬운 패배와 함께 눈물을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나마 돌파력이 있는 황희찬을 내보냈으면 하는 아쉬움을 이야기했고 뛰지도 못할 선수를 왜 뽑았냐는 비난을 하기도 했죠. 그렇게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날강두가 떡버티는 포르투갈과의 삼 차전 경기가 시작되었고 벤치에서 예열을 마친 황희찬은 출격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후반 이십 분 이재성과 교체 투입된 황희찬은 명불허전 측면을 부수고 달리며 저돌적인 움직임으로 포르투갈을 위협했고 추가 시간 일 분 기막힌 라인 브레이킹으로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A매치 열 번째 골이자 월드컵에서 포르투갈을 상대로 중요한 역전골을 넣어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만들어냈습니다.
부상이라는 악재에도 팬들의 기대에 화답하듯 후반에 교체 투입돼 공격 분위기를 바꾸는 활발한 움직임과 대한민국 월드컵 통산 서른여덟 번째 골을 밀어넣으며 공식 엠오엠으로 선정된 황희찬. 세리머니로 유니폼을 벗어던지는 바람에 옐로카드를 받았지만 많은 팬들은 그래도 된다, 우리 희찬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포스 아르포텐 아르포텐 포스.
이후 브라질전 사 대 일로 크게 발렸지만 월드컵을 통해 황희찬은 황금세대인 대표팀에 없어서는 안 될 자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죠. 그리고 월드컵을 통해 컨디션을 끌어올린 황희찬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치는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 몸을 끌어올린 황희찬은 일 라운드 맨유를 만나 특유의 저돌적인 돌파를 보여주며 기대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 브라이튼 전 바로 일 호 골을 신고하더니 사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 이 호 골, 오 라운드 리버풀을 만나 리그 두 경기 연속골이자 리그 삼 호 골을 기록하며 다치지만 않으면 황희찬이 왜 최고인지를 증명했죠. 이어 전 시즌 우승팀 맨시티를 만나 인자기급 위치 선정을 보여주더니 리그 사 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경기서 팔십 분쯤 햄스트링을 잡고 쓰러졌고 맨시티가 이 대 일로 끌려가는 상황. 제레미 도쿠가 황희찬을 굴려 라인 밖으로 밀치는 행동으로 선수들 간 충돌이 생겼지만 다행히 심각한 부상 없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이 경기 전 펩 과르디올라는 씨찬이 형의 이름을 까먹었는지 코리안 가이라고 칭했고 황희찬은 펩 과르디올라 앞에서 골을 넣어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켜줬죠.
시찬이 아니고 시찬인데요.
그리고 뉴캐슬을 만나 리그 육 호 골을 신고하며 울버햄튼 창단 천팔백칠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홈경기 육 연속 골을 기록한 선수가 된 황희찬. 이렇게 씨찬이 형 개인은 좋은 활약을 했지만 울버햄튼은 전반기 피엘에서 기복 있는 모습으로 잘할 때는 전 시즌 우승팀 맨시티를 잡다가도 못할 때는 승격팀 셰필드에게 패배하는 등 고점과 저점을 왔다 갔다 하는 의적 모드로 중위권에 안착했습니다. 리그 후반기는 전반기에 비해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고 리그 아홉 경기 두 골로 아쉽게 시즌을 마무리했죠. 선발 스물다섯 경기 열두 골 삼 도움 엠오엠 삼 회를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으로 프리미어 리그 단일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두 번째 아시아 선수가 되었습니다. 항상 괴롭히던 햄스트링 부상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든 건 황희찬 피셜 육고기 위주의 식사를 생선 위주로 바꾸고 나서부터이며 식단 개선으로 부상에서 벗어난 선수로는 로빈 반 페르시와 다니 카르바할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를 이끌어갈 황희찬은 한국 축구사에 어떻게 기록되고 기억될지 댓글 남겨주세요.